알겠어, 알겠어. 대신에 파스모포비아 안 해요라고 얘기 꺼내기만 해봐. 3월에. 그럼 나 진짜 안 해. 에? 둘 다 하는 히든 선택지가 있냐고요? 그러면 100만원씩 돈을 쏘세요. <laughs> 그럼 100만원 돈을 쏘세요. <laughs> 그러면 히든을 해줄게요. 아, 위위 아래 아래 좌우, 좌우 좌우 그거는 100만원 쏘셔야 됩니다. 100만원 안 쏘시면 안 돼요. 네. 근데 꼭 무조건 3월달에 해야 되는 건가요? 4월 4일날 했으면 좋겠는데 4월 4일날은 뭔데요? 라고? 화요일날은 우리 원래 휴방날이에요. 참고로. 응. 화요일은 우리 원래 휴방날이야. 무슨 소리야. <laughs> 화요일은 무조건 우리 원래 휴방날이야. 그거 아니면 안 합니다. 네, 휴방날이어서 휴방날은 원래 방송을 안 한 날이죠. 네, 근데 그것 때문에 내가 파스모포비아 하나 때문에 휴방날인데 내 휴방을 버리고 방송을 하라고? <laughs> 그러고 싶진 않지 당연히. 그건 아니지. <laughs> 아무리 그래도 그건 아니다. 쌉 가능? 아니, 난 불가능. 님들은 쌉 가능이지만 나는 불가능임. 님들만 쌉 가능이야. 그럼 님들, 아, 그러면 여러분들 하세요. 여러분들 사셔가지고 하시면 되지. <laughs> 파스모포비아 4월 4일 날에. 난 안 해. <laughs> 나는 안 할 거야. <laughs> 아, 해주라. 안 해준다. 안 해준다. 아, 뭘 해줘요, 야, 씨. 아, 그럼 나랑 뭘 해? 그러니까 뭔가, 그러니까 나도 그냥 할 순 없어. 나도 그냥 할 순 없어. 그럼 뭔가 내기를 해. 나도 그냥 할 순 없어. 내기해, 내기. 내기해서 내가 지면 할게. 아니, <laughs> 파스 2매 혼자 못 깬다가 아니라 그럼 결국에 내가 파스를 해야 되잖아. <laughs> 그런 거 말고. 아니 진짜 씨, 누가 그런 걸 얘기해서 그런 거 말고 할 거예요. 그런 그 유튜브 각을 뽑을 수 있는 내기를 갖고 와요. 나한테 지금 당장. 당장 갖고 와요. 오늘 할 테니까. 그러면 내가 그걸 분말 없이. 아니 씨. 아니 나 자지 말라고? 나 그러면 나 내일 휴방해야 돼. 나 내일 그냥 쉬어야 돼. 그러면은 오늘 방송 원블록 하면은 언제 할지도 언제 끝날지도 모르는 게임에 내가 미쳤다고 해. 아니 누굴 진짜 바보 천치로 하나 진짜 씨. 아니 내가 바보야 진짜. 아 이거 내가 걷다 대고 그러면 되겠네 이럴 거라고 생각해? 아 진짜 머리 아프네 갑자기. 그래서 아니 그러니까 파스 못 깬다가 파스 못 깬다밖에 생각나는 게 없다는 게 그게 무슨 말이에요? 그럼 결국에 내가 지금 당장 공게임을 해라는 소린데 그 내가 그거를 그러면 되겠네. 그 너무 천재시다 이렇게 내가 바보냐고 <laughs> 대체.
아니, 내가 바보냐고, 대체. 아, 내기거리 없는 거죠? 그럼 없는 걸로 알고 있을게요. 나는 없는 걸로 알게. 어? 난 없는 걸로 안다. 아니, 뚜박구님 말씀하신 건 그냥 나를 그냥 바보로 보는 거잖아. <laughs> 막 그 one block clear라 오늘 안에 할 수 있냐 없냐랑, 어? <laughs> 파스모포비아를 2인 맵을 혼자서 캐리를 할 수 있냐 없냐는 나는 거는 <laughs> 난 내가 바보도 아니고 진짜. 아니, 진짜 왜 그래요? <laughs> 진짜. 아니, 진짜 왜 그래요? 대체? 아, 진짜 묻자. 좀 왜 그래요? <laughs> 아, 그래. 그거는 되게 고마운 일인데, 되게 감사한 일이고, 엄청 고맙지. 당연히 그렇게 해주는 거는, 그렇게 생각을 한다는 거는 엄청 고맙기는 한데, 그쵸. 엄청 고맙기는 한데요. 엄청 고맙다고는 저도 생각을 합니다만, 그렇다만, 그래도, <laughs> 그러니까, 나를 바보로 보는 건 좀 아니잖아요. <laughs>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laughs> 저를 바보로 보는 건 좀 아니잖아요. 아무리